구독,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. 아름다운 당신의 삶을 삼성생명이 함께합니다.
멜로도 하시고 조선왕조도 하시고 참 연기자로서 그 힘드셨을 것 같아요.
어, 그래서 이제 근데 그 그랬듯이 내가 지금 뭐 조금 얘기했듯이 그런 것들이 그냥 우리가 단적으로 아, 연기니까 이렇게 계산해서 하면은 벽에 수없이 부딪히지.
음,
근데 송 대표도 경험을 해봤겠지만 어느 날 그분이 오신 것처럼 신내린 것처럼 그런 날이 와.
네, 네. <laughs> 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 네, 맞아요. 맞아요.
막 그냥 뭐 오각에 의해서 막 발성도 터지고 막 쉬, 쉬운 거예요.
음, 네, 네, 네,
그래서 맨날 내가 야, 그런 날이 자주 왔으면 얼마나 좋을까. 근데 어떤 날은 그 많은 대사를 하면서 야, 이게 내 녹화 순간에도 거기에 집중을 하면서도 갑자기 이게 가짜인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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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그런 게 이루어지지 않는 걸 인위적으로 해나갈 때도 있잖아.
네. 음,
막 그러면 심해.
그렇죠. 그럴 때 있죠. 음,
그런 걸 이제 수도 없이 그냥 방송이니까 그 흘려버리질 않고
음,
그렇게 해서 딱 어떤 면에서 완성도가 높여지지 않으면 고민을 또 많이 한단 말이지.
네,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축적이 돼가지고 넘나들면서도 거기에 어떤 다른 또 곁들여가지고 같은 멜로 드라마를 하더라도 색깔, 다른 연기 색깔을 내야 되겠다, 이런, 이런 것들을 이제 늘 그거야 이제 사람마다 이제 감성이나 뭐 감각이 다, 다 틀린 거니까 다르겠지만은 그런 걸 늘 그러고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나는 그 지경까지는 못 갔지만은 우리가 예술가들은 조금 정상적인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는 표현, 이게 참 표현의 작업이라는 거는 특이한,
음, 음, 네, 음, 음, 네. 맞아요. 가끔 좀 비정상적일 때가 필요해요.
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우리끼리 얘기하면 야, 저, 쟤 또라이에 가깝다 뭐 이런 게 이제 있어야 그런 건데 <clears throat> 그래서 사실은 이게 심오하고 이런 부분들은 그렇다고 무슨 뭐 방송 드라마가 우리가 예술가 보존해주고 키워주는 매체는 아니지만은 기본 정신에 깔려있는 그런 것들은 늘 가까이 접하지 않으면 룰루랄라 이러다가 갑자기 연기 우리 합시다.
<laughs> 음, 네. 음, 안 되죠.
안, 절대 안 되는 거거든.
네, 네. 네.
그래서 수없이 그런 쪽에서의 축적된 게 그래도 색깔이 다른 여러 드라마를 넘나들 수 있지 않았느냐.
음, 그렇죠.
이런. 음.
젊은 시절에 연극하셨던 것도 정말 알게 모르게 크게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. 그때 굉장히 다양한 작품들을, 왜냐하면 드라마는 뭐 대본을 분석하고 할 시간 여유가 없지만 젊을 때 연극하실 땐 그래도 대본 하나 가지고 몇 달을 분석하고, 예.
음. 많이 했지. 시간도 없고. 응. 아, 그런 분석하고 뭐, 뭐 사실은 거기에 내가 이제 쭉 지난 연극할 때 생각을 하면 버스를 타고 하, 일막서부터 일막 일장부터 블로킹을 머릿속에 놓고 대사를 쭈글쭈글 이제 그 감정 다 실어가지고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사람들 있는데 이게 어?
음, 머릿속으로, 어. 음, <laughs> 맞아요.
감정 약간 섞여가지고 그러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지. 이게 저 뭐 미친놈이 저기 있다고 그러는 거야.
미친놈이. <laughs>
쑥스러워서 내려가지고 실험극장 가려고 그러면 한 네 정거장이 남았는데 <laughs> 미리 내려가지고 걸어간 적도 있고, 내가 아, 그때 그런 그 방법의 어떤 또 내 감성을 최대한 극대화시키는, 물론 연기자라는 게 기초적인 연기를 할 수 있는 저 확대시킬 수 있는 이런 훈련이 중요한 거지.
네. 음, 음,
기초부터 뭐 사실은 뭐 발성도 예술가 이 저 뭐 메이저 그룹 셰익스피어 그룹들 보면은 두 옥타브 정도 막 이렇게 성악가들처럼 그러고, 몸에를 몸 뭐 여러 가지 체력이나 어떤 기능을 표현할 수 있는 기능 여러 가지를 확대시켜 놨다가 그 작품만큼 줄여 쓰거나 늘려 써서 이런 게 자유, 자, 자유, 자유롭게 될 수 있게끔 이제 훈련이라는 건 늘 중요한 거고, 하다못해 뭐 우리 딸애도 음악을 하고 그렇지만 음.
네, 네, 네. 음, 그렇죠. 네. 음, 맞아요. 음, 음,
매일 걔도 지금 사십 년 넘게 바이올린을 하는데도 매일 트레이닝을 한단 말이지.
네. 그렇죠. 네.
근데 연기자라고, 연기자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
똑같이 맞아요.
똑같이 표현을 하려고.
네.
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똑같이는 못하지만은 늘 그런 생각과 억압 속에서 야, 이건 내가 게을러지면 안 되는데 먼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이제 효과가 있지 않았나.
음, 네. 그 저는 그런 생각 들어요. 왜 골프 선수도 매일 연습하지 않으면 그 감을 잃어버린다고 그러고 음악하는 사람들도 그런데 우리도 테레비 드라마를 쉬지 않고 하면서 따로 연습 시간은 없었지만 그게 작업이자 연습이었던 것 같아요.
아니, 그거 작업이고 연습이고 한 가지 뭐 방법 다 똑같지는 않겠지만 한 번이라도 더 해보는 게 감정 유지나 여러 가지 그 역할을 해내는 거기에서 열 번, 백 번도 좋으니까 우리가 대사 못해서 그걸 뭐 자꾸 하는 거예요.
늘 몸에 익어 있는 거죠. 예, 맞아요. 예. 그게 참 중요하죠. 음,
대사야 현장에서 저거면 삼십 분만 해도 위해서 내 걸 만들려고 애써서 하고 그러는 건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영 점 일 초만이라도 그 긴장감을 그 역할을 아주 중요 있게 이렇게 끌고 나가는 데에 적게 만들려고 그러면 백 번이라도 좋으니까 다시 그 얘기는 해주고 싶어요.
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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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, 맞아요.
반복, 반복. 어, 그럼.
반복이 역시, 네. 그 연극하실 때 그런 반복, 그런 것이 힘이 되셨고, 며칠 전에 제가 연극하는 윤호진 선배를 만나서 여기서 저녁을 먹었는데, 아, 그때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.
음.
아, 이정길 선배가 이제 방송에 가서 돈을 조금 버시면서 이제 후배들 술 사주러 실험극장에 오시면 술을 그렇게 사주셨는데 매일 라면만 먹고 빈속에 이정길 선배가 사주시는 술이 너무 맛있어서 먹다 보면 너무 빨리 취해가지고 많이 못 먹어서 <laughs> 억울했다고.
이제 유, 윤호진 감독은 이제 한참 뒤에 실험장 들어왔어.
예, 연구생으로 나중에.
그래서 이제 연구생으로 들어와서 이제 그때부터 이 년이었었고.
음,
호진이가 연출하는 내가 유일하게 이제 지금 몇 작품을 같이 했지만 사회 참여해서 내가 개런티를 처음 받은 거야.
네. <laughs>
<laughs> 아니 적지 않게 그 당시 이백오십만 원을 주더라고.
아, 그래요?
사회 참여하는데 이제 내가 김우진 역할을 사십 대 후반에 했고 이혜영이가 이연심덕이를 했고 그래서 근데 그, 그게 흥행이 관객이 많았어.
어, 네, 네. 음, 맞아요. 네. 잘 됐죠? 어.
그래가지고 한 세 번 정도 공연을 했어.
네, 네. 나중에 그 윤호진 선배가 그걸 또 욕심을 내서 소극장 뮤지컬로도 했어요. 그래서 그때 윤석화가 하고 소영창이가 하고 제가 홍난파 역할을 <laughs> 했었어요.
그래, 그렇지, 맞아. 음. 그랬었구나.
네, 네.
그래서 이제 연극에서 내가 이제 개런티를 받아본 게 그거 하고 동, 임동진 목사가 제작한 반 뮤지컬 이걸 내가 한번 출연했는데 거기서 이제 개런티를 꽤 많은 액수의 개런티를 또 해서 받아보고, 그다음 저 순재 형님, 이순재 형하고 세일즈맨 해주고, 음, 거기서 내가 이제 비프 큰아들, 어, 큰아들 그것도 한 두세 번 하는 바람에 또 연극으로 다시 돌아갔구만 얘기하다 보니까.
네. 음, 네. 네. 아, 비프 큰아들, 네. 네, 네.
<laughs> 예.
<laughs> 다시 그럼 티비로 좀 돌아가서 그 팔십 년대에 들어오셔서도 이제 이 선배님의 전성기는 계속됐는데, 아, 또 하나의 시리즈로 이제 우리가 기억하는 게 바로 팔십육 년도에 시작했던 한지붕 세 가족.
음.
그걸 또 이제 오랫동안 하셨잖아요.
일 년 했어 나는.
아, 그렇게 오래는 안 하셨나요?
아니 그게 먼저 아니야, 시작 안 했어.
시작을 하시지 않았어요? 아, 그러세요?
그게 이제 조금 사연이 있었던 게 얘네들이 이제 사 년 동안에 이면식, 박원숙이하고 그다음 우리 저 영화 스타 누구냐 저.
네, 네. 음, 김혜수.
어, 김혜수, 김혜수.
김혜수.
김혜수 얘네들이 용범이하고 이렇게 해서 어, 용범이하고 부부고 그러고 해서 사 년간을 해왔지.
아, 김혜수랑 용범이가 또 한 쌍이었구나. 예.
해오다가 내가 그때 미국을 잠깐 가 있는데 국제전화로 연락이 온 거야.
음, 음,
빨리 들어오셔서 프로그램. 난 그때 짬장.
네.
그러더니 한지붕 세 가족을 해야 된다 이래서.
음,
아니 그거 후배들이 사 년째 해온 거를 뭐 때문에.
음,
그랬더니 아 이게 시청률도 떨어지고 뭐 저거 해서 멤버 교체를 해야 됩니다.
음,
그래가지고 내가 일단 들어가겠다. 그래서 들어와가지고 아니 올라가가지고 국장이랑 담판을 졌었지.
음,
못한다. 이거 더군다나 시작하는 드라마도 아니고 걔들 사 년 동안 해온 것도 있고 이게 한때 시청률도 좋아가지고 이러던 걸 지금 뒷설거지를 날 보고 하라고 <laughs> 못하더니 이미 결정사항으로 놓고 그래서 나하고 엄유신이 부부로
음, 음,
하고 고등학교 졸업이나 했나? 김원희를 딸로, 김원희가 그게 데뷔작이야.
네. 아, 그래요?
<laughs> 원희가.
아, 아, 음,
그래서 아 그렇게 구성을 해놓은 거야. 그래가지고 일 년간을 하면서 내가 그랬지. 그러면 조건이 있다.
음,
얘네들 끝나는 거를 끝난 말미에 드라마 끝나자마자 구십 분짜리로 만들고
음,
패도 하나씩 만들고 소소하게 파티도 열어주고 전부 다 그런 조건으로 정말 축하를 해주고 우리가 들어가면 몰라.
음, 음,
남들이 보기에 후배들 하던 거 무슨 잘못하면 볼상사납게.
음.
그래서 그랬던 작품이지. 일 년밖에 안 했어요, 나는.
그러셨, 아, 그러셨구나.
딱 일 년 했어요.
네, 네, 네.
인생 맞춤, 인생보험. 삼성생명.
그 팔십 년대 미국 오셨다는 얘기를 지금 조금 전에 하셨는데 그때 뉴욕 오셨을 때 저도 기억이 나요. 그때 아, 정말 죄송하게 제가 제 그 똥차 뒷칸에 짐칸에다가 이 선배님을 <laughs> 태워가지고
아니, 그런 거는 전혀, 전혀 상관이 없었고, 야, 감명을 받은 게 그때 우리가 갔던 게 이순재 형하고 그, 그, 저 건영 형하고 뉴욕의 그 저 뭐 부인 회관 건립 이것 때문에 초청해가지고 갔었는데, 아니 그거보다 딴 거 다 제쳐놓고, 야, 우리 저 송승환 대표가, 야, 나도 왜 그런 실행은 못했지만 그랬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더 깊이 생각을 했던 거지.
네, 강부자 선생님, 사미자 선생님 오셨었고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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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
나도 아, 유학을 한번 가자 해가지고, 근데 한참 스타 시절에 못 가겠더라고.
음,
집사람이 전부 다 불란서 다 컨택을 해놔서 몇 년간 자기가 집안 살림 꾸려나갈 테니까 갔다 오라고 그러는데 못 가겠더라고.
그렇죠. 음, 음, 음,
그래서 그랬던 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송 대표의 그런 어떤 정말 여러 가지 결단을 실행하고 있는 거에 아주 진짜 그건
네, 음, 네. 그때 오셔가지고 제가 뭐 나름 이렇게 뉴욕 구경시켜드린다고 뭐 디스코텍도 모시고 가고 술집도 모시고 가고 오, 오페라 하우스 큰 거.
그래 이제 디스코텍 가가지고 딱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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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그런 거 관리가 잘 안 될 때니까. 근데 거기가 오페라 하우스를 개조해가지고 디스코텍을 만든 거라 카메라들이 문어발처럼 막 이, 이러면서 야, 위에서 이 층에서 밑, 그래 아니 밑에 춤추는 애들 보고 있는 것만도 수많은 각종 인종들이 춤추고 있는 것만도 지루하지 않더라고요.
그렇죠. 마, 네. 맞아요. 예. 세트가 내려오죠. 춤추는데. 네.
근데 그때 한 가지 생각이 나는 게 우리가 콜라 좀 음료수를 마시고 싶어가지고 그런 상황을 이제 조금 우리는 익숙지 않을 때니까 송 대표 콜, 콜라 하나 마실 수 있었더니 어휴 그럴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지갑을 벌컥 열었어.
음, 음. 네.
그랬더니 백 불짜리 이거 여행 중이니까. 근데 거기가 보니까 동굴처럼 입구 만들어놔가지고 거기 벽에 다닥다닥 붙어 이거 전부 다 뭐, 뭐 하는 애들 아니야.
맞아요.
그러더니 송 대표가 깜짝 놀라가지고 <clears throat> 어휴, 선배님 여기, 여기서 지갑 저거 하면 큰일 납니다.
뉴욕이 그때 치안이 별로 안 좋을 때거든요.
쉽지 않은 거죠. 아, 그래놓고 아, 그렇구나. 번뜩 생각이 나서 그래서 화장실을 한번 가는데 이 흑인들 한 서너 명이 들어오는 거야.
<laughs> 네.
그래서 이제 조금 내심 겁먹었던 적이 있어요.
그때 뉴욕이 참 위험했던 시절이죠. 아, 그렇게 팔십 년대를 보내시면서 저는 많은 작품 중에 또 그 유명한 원작 소설을 드라마한 것, 이문열 선생의 황제를 위하여도 그렇고, 또 이병주 선생님의 햄버거 사전도 그렇고, 또 박경리 선생님의 김약국의 딸, 정말 제가 다 좋아하고 존경하는 소설가분들이고 제가 정말 재밌게 읽은 소설들인데 그 소설이 드라마 하는데 꼭 또 이 선배님이 주인공을 <laughs> 하셨어요.
음. 행복사전. 음. 딸들. 아, 작품성이요. 그럼, 그럼. 교, 교사에서. <laughs> 근데 사실 이 황제를 위하여서는, 야, 그래서 이제 그런 조금은 앞서가는 사람들이 있어야 그런 작품이 이제 가능한 건데, 참 나는 나중에 히트 다른 거 친 것보다도 김종학이라는 프로듀서를 그런 쪽에 높이 사는 거야.
네. 네. 음. 네. 음.
과감하게 흥행 여건은 갖춰지지 않, 않는 작품이거든, 그때만 하더라도.
네, 네.
근데 그때 한 가지 그래도 방송이라는 데가 괜찮았던 게 오십 퍼센트는 어느 정도 시청률이나 이런 거 좀 생각하면서 제작 의도나 이런 거.
음. 음. 음.
그다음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이상은 좀 주관적이긴 하지만은 의미 있고 작품성이 있고 또 사회 MBC면 MBC의 가치를 높이는 이런 거.
좀 의미 있는 작업들. 네. 음. 음.
그래서 그런 쪽에서 프로듀서들이 좀 자유로웠다고 그러고, 내가 한번 이건 이런 거는 꼭 감독이 되면 해봐야 되겠다는 작품은 실현들이 가능했던 시절이야.
맞아요. 음. 음.
그러니까 그런 쪽에서는 참 괜찮았던 시절이다 생각하는데, 어, 종학이가 하루는 황제를 위하여를 한다 그래서 얼른 이문열 작가의 작품을 이제 사서 봤는데, 야, 읽는 데는 이게 의미 정말 메시지도 또라이들이 모여서 날아간 것 같다고 돌아다니는 건데도, 야, 정말 잘 쓴 소설이 이런데, 야, 이게 블랙 코미디는 뭐 코미디, 그 원래 코미디라는 게 희노애락이 더 강하거든, 전달이.
음. 음. 네. 아, 어렵죠. 네.
근데 그걸 잘 살리면은 야, 이게 참 작품성도 있는데다가 기가 막히겠다 하는데 그 우려가 가는 거야.
네. 음. 음.
이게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닌가. 티비 드라마 장르를 놓고는.
음. 네, 네.
그래서 아이고 또 고생 많이 했지. 그냥 뭐 맨날 계룡산 이쪽 가서 이제 그러면서
음. 그래도 참 그 의미 있는 드라마였어요.
음,
황제를 위하여도 그렇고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대학 들어와서 그 문학사상이라는 월간지, 왠- 왠지 대학생 되면 그런 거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그때 가장 인기 있는 소설이 이병주 선생의 행복어 사전, 박원서 선생님의 도시의 흉년이 아주 인기 소설이었는데 그 행복어 사전을 MBC에서 했어요.
생방사전. 음, 음, 했지. 음,
그리고 바로 그 교정국의 부장 역할을 <laughs> 이 선배님이 하셨잖아요.
음,
그것도 참 의미 있는 작업이었던 거.
의미 있는 작품이고 작품성으로는 음, 좋았지.
네. 참 좋았죠. 음.
그래서, 그래서 이게 그래도 연기 오십 몇 년을 겪으면서 소위 배우의 행복이라는 거는
네. 음.
정말 작품하고 비례되는 거거든. 그런 역할을 하고 싶다 안 하다 결정권이 있는 게 아니고 그래도 그런 것들을 골고루 갖춰가며 해왔다는 게 한편으로 이제 그런 의미 있고 행복.
그렇죠. 음, 음. 의미 있죠. 네. 그 또 하나의 제가 찾은 의미는 이제 팔십구 년도에 제이공화국을 시작으로 우리나라의 정치 드라마라는 게 MBC에서 생겨나기 시작했는데, 일대는 장택상 역할을 하시지 않으셨어요?
음. 일부터 했어 나도. 자, 맞아 맞아. 아, 기억력이 뭐 대단해.
그리고 이제 이공화국부터 제이피 역할을 <laughs> 이제 그 기록에 보니까 이공화국, 삼공화국, 오공화국, 오공화국 그리고 코리아 게이트까지 합쳐서 제이피 역할을 네 번이나 하셨더라고요.
제이피를 그랬어. 코리아 게이트 연속으로 근데를 했어.
네. 참 우리 정치사에 참 빼놓을 수 없는 인물 김종필 역할을 하셨는데 직접 김종필 선생님도 만나셨죠?
만난 정도가 아니고 제이피가 시간만 남으면 끼고 살라고.
네. 아, 그러셨어요? 아, 마음에 드셨던 모양이다.
<laughs> 아, 그럼.
자기 역할 해주신 게.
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내가 못한다고 그랬었지. 더군다나 현역의 제이인자로 그렇고 잘해야 본전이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냥 속된 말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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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그래서 못한다 했더니 와, 강력하게 그런 분의 여러 가지 지위나 뭐 어떤 걸 생각해서 이건 방송국에 지명도 있는 연기자가 안 해주면 안 된다고 이제 하도 그런 바람에 이제 해서 그런 인연을 쌓지.
음, 음, 음,
이래 때는 이제 내가 장택상 역할을 이제 김무생, 어, 일공학 때 김무생 씨는 이제 조병호, 이제 소위 검찰국장인가 뭐 이거, 이거부터 시작하는.
네. 일공화국 때. 예. 음, 그렇죠. 예.
근데 이제 장택상 씨도 원래 불란서 유학
음, 네, 네.
파냐 그 당시에. 그래서 한 가지 근데 기억이 남는 게 그 드라마 끝나고 났더니 미국 계시는 따님이 아버님 역할 저거 해서 감사히 잘 봤다고 미국에서 일부러 모셨어.
어,
<laughs> 그래서 한번 <laughs> 말한 적도 있고.
어, 아,
그다음에 이거하고부터 그러니까 소위 인간 때부터 한 거지.
그렇죠.
어, 그래가지고 그때는 뭐 여러 군데 이렇게 개별적으로 제이피 모임이나 이런 데 있으면
예, 예. 음. 또 운동, 골프도 굉장히 좋아하셔서 같이 라운딩도 하셨을 텐데 잘 치세요?
좋아하시고. 아이, 그럼 잘 못 쳐.
<laughs> 좋아만 하시는구나.
이렇게, 이렇게다가 뒤로 뒤집어지. <laughs> 이렇게 밀고 나가지고 하고.
잘 못 치는데 좋아하셨구나. <laughs> 네, 네.
술 좋아하시고 그래도.
그래서 어쨌든 이 제이피 역할을 참 많이 하셨고요. 그러면서 이천 년대에 이제 들어오셔서는 아, 대통령 역할을 더 많이 하셨습니다. <laughs> 프라하의 연인부터 시작인가요?
그렇지. 그, 거기서 이제 프라이어인 때는 뭐, 뭐, 그리고 대통령 네 번 하는데 그게 다 현전 대통령 모델이 있는 건 아니고 이제 가상의 대통령인데 자기네들은 이제 본 사람들 느낌으로는 또 뭐 조금 짐, 짐작해서 혹시 그 사람 모델로 놓는데 그런 건 이제 아니었어.
네네. 가상의 대통령이었죠. 네. 네네. 음, 음. <laughs> 네.
그래서 프라하의 연인 때는 이제 거기 주말 연속극 오십 회짜리였으니까 그게 한 가지 김은숙 작가가 정말 그 당시 작품성이 지금 뭐 특급 작가가 됐지만 그 당시에도 잘 쓰는 게 대통령의 사회적 권위와 여러 가지 이거와 더불어 가정하고까지도 이렇게 비유해가며 잘 그 이면에 그런 혼합이 돼가지고 시청률도 꽤, 그래서 이제 고인이 됐지만 주혁이가 김주희가 그걸로 이제 그걸로 이제 세상에 이름을 알렸지.
음. 네네. <laughs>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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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아, 맞아요. 김주현. 음. 네. 아우, 광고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셨대요. 뭐, 예, 남자 화장품 최초고.
남자 화장품 최초의.
야, 술 좋아하시더니 역시 술 선전도 하셨구나. <laughs> 위너스 카드, 사자하고 함께 출연하셨잖아요.
음, 음. <laughs> 미국 가서 찍어야 되니까 찍는 거 외에 하루는 와서 사자하고 좀 놀아.
아, 좀 친해지는 시간이 필요하다.
익숙해, 익숙해져야 된다.
아.
야, 숫사자 황소만 해.
어.
여러분들도 사자 한 마리를 키우십시오 하면서 내가 쓰다듬는 거야.
어.
그러면 이 사자가 와, 정말 죽겠다고
사자 비위 계속 맞추시면서 <laughs> 찍어야 되니까.
계속 맞춰가면, 에, 이거 사자만도 못한 진짜. <laughs>